하나님 말씀은 아모스서 칠 장 십 절에서 십칠 절까지입니다. 아모스서 칠 장 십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 번갈아 가면서 읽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때에 베델의 제사장 아마샤가 이스라엘의 왕 여로보암에게 보내어 이르되 이스라엘 족속 중에 아모스가 왕을 모반하나니 그 모든 말을 이 땅이 견딜 수 없나이다. 아모스가 말하기를 여로보암은 칼에 죽겠고 이스라엘은 반드시 사로잡혀 그 땅에서 떠나겠다 하나이다. 아마샤가 또 아모스에게 이르되 선견자야, 너는 유다 땅으로 도망하여 가서 거기에서나 떡을 먹으며 거기에서나 예언하고 다시는 베델에서 예언하지 말라. 이는 왕의 성소요 나라의 궁궐임이니라. 아모스가 아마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선지자가 아니며 선지자의 아들도 아니라. 나는 목자요 뽕나무를 재배하는 자로서 양떼를 따를 때에 여호와께서 나를 데려다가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예언하라 하셨나니 이제 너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니라. 내가 이르기를 이스라엘에 대하여 예언하지 말며 이삭의 집을 향하여 경고하지 말라 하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네 아내는 성읍 가운데서 창녀가 될 것이요 네 자녀들은 칼에 엎드려지며 네 땅은 측량하여 나누어질 것이며 너는 더러운 땅에서 죽을 것이요 이스라엘은 반드시 사로잡혀 그의 땅에서 떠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아, 로마 캐톨릭에서는 위대한 삶을 산 신자들을 성인으로 추대를 해 그분들의 삶을 본받기 위해 애를 씁니다. 어, 성인으로 추대하는 것이 신학적으로 옳고 그르냐를 얘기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어, 성인을 추대할 때 그 성인 후보로 선정된 분에 대해 오십 년이 지나야만 비로소 이제 그의 일생에 대한 평가를 시작하며 성인으로 추대할지 하지 말지를 결정하게 됩니다. 한 사람에 대한 평가는 오랜 시간이 지나야 더 정확해집니다. 조선시대 어떤 가문에서는 조상이 돌아가시면 삼 년이 지나기 전까지는 묘비를 세우지 않았다고 합니다. 객관적인 평가는 시간이 지나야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진실과 거짓이 드러나게 됩니다. 아모스가 예언했던 내용들은 심판에 대한 내용들입니다. 심판에 대한 내용을 듣고 싶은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사람은 본성적으로 심판보다는 축복에 대한 말을 듣고 싶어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모스는 하나님께서 해주신 말씀이기에 심판에 대한 내용을 선언합니다. 이 심판에 대한 선언은 삼사십 년이 지나야 실현됩니다. 심판이 현실로 드러나기까지 아모스는 많은 사람들로부터 많은 핍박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이 아모스를 핍박하는 아마샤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아마샤는 제사장이고 아모스는 선지자입니다. 같은 업종에서 일을 하고 있었지만, 그리고 성씨도 아시로 같았지만 그들의 삶은 전혀 다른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또 어디 가서 성씨가 같은 아씨예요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됩니다. 십 절과 십일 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합니다. 시작. 때 베델의 제사장 아마샤가 이스라엘 왕 여로보암에 보내어 이르되 이스라엘 족속 중에 아모스가 왕을 모반하나니 그 모든 말을 이 땅이 견딜 수 없나이다. 아모스가 말하기를 여로보암은 칼에 죽겠고 이스라엘은 반드시 사로잡혀 그 땅에서 떠나겠다 하나이다. 아모스가 심판에 대한 예언을 할 때 베델에 살고 있던 제사장 아마샤가 여로보암 왕에게 와서 아모스를 쫓아낼 것을 요구합니다. 이 베델의 제사장 아마샤라는 말을 통해 이 아마샤에 대한 신상을 에, 알게 됩니다. 아마샤에 대한 이 정보를 몇 가지 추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마샤는 베델의 제사장이었습니다. 베델은 당시 북이스라엘의 성소 역할을 하는 곳이었습니다. 아, 당시 베델에는 수많은 제사장들이 있었습니다. 그 제사장들 중에서도 가장 영향력이 있는 고위직의 제사장이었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여로보암 왕을 쉽게 만날 정도의 사람이라면 아마샤는 분명 고위직의 제사장이었을 겁니다. <clears throat> 아마샤는 아모스 예언에 심기가 불편했습니다. 왜냐하면 어제 본문인 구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 아모스가 이런 말을 예언했기 때문입니다. 이삭의 산당들이 황폐되며 이스라엘의 성소들이 파괴될 것이라. 내가 일어나 칼로 여로보암의 집을 치리라 하시니라. 이 이스라엘의 성소들이 파괴된다라는 말은 아모스의 반복해서 나오는 베델, 길갈 이런 곳이 이스라엘의 성소인데 이런 곳이 파괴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 구절 말씀에 보게 되면 아모스는 이스라엘의 타락에 가장 결정적인 역할을 한 사람들이 종교 지도자들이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삭의 산당과 이스라엘의 성소들이 파괴될 것이다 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때 이 종교 지도자들과 종교적인 성소들을 가장 먼저 심판하시겠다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이 말은 이 북이스라엘의 타락의 결정적인 원인이 종교 지도자들에게 있다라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심판하겠다는 부류가 여로보암의 집이었습니다.
여로보암의 집이란 왕을 비롯해서 북이스라엘 다스리는 지도자들을 의미합니다. 아모스가 종교 지도자들의 타락으로 인해 북이스라엘이 심판받는다라는 말을 하자 제사장 아마샤는 심기가 불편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아마샤는 아모스를 쫓아내기 위한 이제 계략에 들어갑니다. 아마샤는 제사장이었습니다. 이 제사장이는 어떤 사람입니까? 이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서서 사람들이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도록 도와주는 사람입니다. 이 제사장이라는 말이 라틴어로 폰테투스라는 말인데, 이 폰테투스라는 말은 다리를 놓는 사람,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서서 다리를 놓아가는 이런 역할을 하는 사람이 제사장입니다. 아마샤도 분명 아모스의 말을 들을 때에 마음에 찔림이 왔을 겁니다. 그러나 아마샤는 자신의 양심에 들려오는 그 찔림을 외면해 버렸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누리고 있는 지위를 유지하기 위해 진리를 외면하기로 결정합니다. 누리는 것이 많으면 포기하는 것이 어렵게 됩니다. 영혼의 기름기가 끼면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지 않게 됩니다. 제사장 아마샤가 처음부터 그랬겠습니까? 처음 제사장이 될 때는 하나님 앞에 바른 제사장이 되려고 다짐했을 겁니다. 그런데 제사장을 하면서 또 제사장 고위직에 오르게 되면서 누리는 것이 많아지게 되자 하나님의 음성을 외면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시니라. 이렇게 히브리서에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해주신 하나님 말씀은 날이 선 검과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 영혼에 기름기가 끼고 비계가 생기면 하나님 말씀이 내 삶 앞에서는 날선 검이 되지 못합니다. 그래서 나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게 되는 거죠. 영혼의 기름기가 끼게 되면 보편적으로 나타난 현상이 나를 향한 충고나 비판을 듣지 않는 것입니다. 제사장 아마샤가 아모스의 예언을 듣고는 누구에게로 갑니까? 여로보암 왕에게로 갑니다. 제사장은 절대 권력과 가까이 있으면 타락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목회자들의 권력자와 가까이 있으면 안 됩니다. 나라가 바로 가지 않고 있으면 건강한 비판을 해야 되는 사람들이 이 제사장들인데 권력과 가까이 있으면 건강한 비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제사장은 무슨 일이 생기면 하나님께 가야 되는 사람입니다. 근데 아마샤는 여로보암에게 달려갑니다. 전 우리 모두가 무슨 일이 생기면 하나님께 달려갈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께 달려가면 진실을 말하게 됩니다. 반면에 사람에게 달려가면 과장되고 왜곡된 것을 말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사람들은 일이 생기면 사람에게 달려갑니다.
아마샤가 여로보암 왕에게 가서 이제 뭐라고 말을 하는지를 보십시다. 이렇게 말합니다. 아모스가 왕을 모반하니, 이렇게 말을 합니다. 언제 아모스가 여로보암 왕을 모반했습니까? 어제 본문인 구 절 말씀에 아마 이 말을 가지고 지금 아마샤가 여로보암 왕에게 아모스가 왕을 모반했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어제 본문 구 절 말씀에 보면 내가 일어나 칼로 여로보암의 집을 치리라. 자, 내가 일어나 칼로 여로보암의 집을 치리라 라는 말은 겉으로 보면 내가 왕 죽이겠다 뭐 이런 뜻이죠. 그러나 이 말은 아모스가 여로보암 왕을 죽이겠다라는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북이스라엘을 심판하겠다라는 뜻입니다. 아모스가 예언했던 그 예언의 전후를 따지지 않고 중간에 말을 잘라 한 문장을 갖고 모함을 하는 겁니다. 자, 이런 것을 악마의 편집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사람에게는 이 악마의 편집이 통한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에게는 악마의 편집이 통하지 않습니다. 그러게 얄팍하고 교활한 사람들은 하나님께 가지 않고 사람에게 가는 겁니다. 사람에게 가서 아, 이제 이 중간에 편집을 해서 악마의 편집을 가지고 이런 말 저런 말 또 과장되는 말을 하는 것이죠. 자, 우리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아마샤가 또 아모스에게 이르되 선견자야, 너는 유다 땅으로 도망하여 가서 거기에서나 떡을 먹으며 거기에서나 예언하고 다시는 베델에서 예언하지 말라. 이는 왕의 성소요 나라의 궁궐임이니라. 아마샤는 아모스에게 유다 땅에 가서 선지자 노릇할 일이지 왜 유다 사람이 이스라엘 땅까지 와서 예언하느냐 호통칩니다. 그래서 아주 참 의미 있는 말을 합니다. 거기에서나 떡을 먹으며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 십이 절 하반절에 보면 거기에서, 거기에서나 떡을 먹으며 거기에서나 예언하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자기가 사는 대로 판단하고 사는 대로 말을 합니다. 그래서 사람의 말을 들어보면 그 사람의 가치관을 알게 됩니다. 아모스 선지자에게 이 아마샤 제사장이 유다에 가서 예언하며 떡을 먹어라 이렇게 말합니다. 유다에 가서 선지자 노릇하면서 밥 먹고 살 노릇이지 왜 북이스라엘까지 와서 예언함으로 먹고 살려고 하느냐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는 것을 먹고 살기 위해서 하는 것이라고 이 아마샤 제사장은 생각하고 있다는 겁니다. 제사장 아마샤가 왜 이런 말을 했습니까? 자신이 먹고 살기 위해서 제사장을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제사장이나 선지자의 일은 먹고 살기 위해서 하는 일이 아닙니다. 먹고 살기 위해서 제사장이 되고 선지자가 되려고 하는 순간, 그 순간부터 타락하게 되고 왜곡된 말을 선포하게 됩니다. 어, 목사가 언제 타락합니까? 먹고 살기 위해서 목회할 때 타락합니다. 사례비 많이 주는 데를 찾아다니는 목사님들이 있, 있곤 합니다. 그렇게 살면 타락하게 됩니다. 돈 받지 않아도 해야 되는 일이 하나님 말씀 전하는 일입니다. 자, 십사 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합니다. 시작. 아모스가 아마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선지자가 아니며 선지자의 아들도 아니라 나는 목자요 뽕나무를 재배하는 자로서. 자, 아모스는 남유다 사람인데 왜 목숨 걸고 북이스라엘 땅에 와서 심판에 대한 예언을 하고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가서 전하라고 하니까 이 북이스라엘 땅에 와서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모스는 돈 때문에 선지자 노릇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먹고 살기 위해서 북이스라엘 땅에 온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나는 목자요 뽕나무를 재배하는 자다 라는 말이 이제 그런 의미입니다. 나는 일이 있는 사람이다. 선지자 노릇해서 먹고 살아가는 사람 아니다. 이런 뜻입니다. 실제로 아모스의 직업에 대해 이제 엇갈린 해석이 있습니다. 평범한 목자였을 것이다 라는 해석이 있는가 하면 굉장한 유지였을 것이다 라는 해석이 있습니다. 이 굉장한 부자였다는 해석이 상당히 일리가 있습니다. 이 아모스가 자신의 직업을 나는 목자요 뽕나무를 재배하는 자다 이렇게 자신의 직업을 소개하고 있는데, 자, 여기서 목자라고 어, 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단어가 노케드라는 단어입니다. 근데 이 노케드라는 단어가 사용된 적이 구약성경에 한 번 더 등장합니다. 열왕기하 삼 장 사 절에 나오는데, 자, 참고로 성경에 목자, 목동이라는 단어들이 종종 몇 번 등장하게 되는데 모두가 다 이 목자, 목동은 라라는 단어를 씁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시편 이십삼 편 일 편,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고 할 때 그 목자도 라라는 단어를 씁니다. 자, 그런데 오늘 아모스는 자신의 직업을 목자라고 얘기하는데 여기서 말하는 목자는 라가 아니라 로케드입니다. 이 로케드라는 단어가 열왕기하 삼 장 사 절에 또 한 번 등장하는데 이 구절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모압왕 메사는 양을 치는 자라. 새끼 양 십만의 털과 순양 십만의 털을 이스라엘 왕에게 바치더니. 모압왕 메사는 양을 치는 자라.
이 양을 치는 자로 번역된 단어가 노케드라는 단어인데, 이 노케드라는 단어는 보통의 고용된 목자들을 의미할 때 사용되는 단어가 아니라 대규모의 양을 치는 목장주를 의미할 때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아모스는 자신이 라가 아니라 노케드라고 소개함으로 자신이 큰 목장주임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아모스가 살던 곳이 이 드고아라는 곳인데, 이곳은 뽕나무를 재배할 수 없는 그런 환경을 갖고 있는 곳입니다. 이스라엘 지역에서 뽕나무를 재배할 수 있는 곳은 물이 있는 요단강 근처밖에는 없다라고 합니다. 당시 요단강 근처에 대규모의 뽕나무 농장을 소유하고 있었던 사람들은 상당수가 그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이제 먼 곳에 사는 부자들이었다고 합니다. 당시에 이런 상황을 고려하게 되면 아모스는 드고아에 살면서 요단강 근처에 대규모의 뽕나무 농장을 갖고 있는 농장주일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자, 이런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해 봤을 때 아모스는 굉장한 부자였을 것이라 추정하는 학자들의 주장은 상당히 타당성이 높습니다. 아모스는 먹고 사는 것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먹고 사는 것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기 시작하면 늘 축복의 말씀을 선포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들이 주는 복채를 받아 살아야 되면 싫은 소리 할 수 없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해주시는 본래 의도를 왜곡시킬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 시선을 맞추기보다는 사람들에게 시선을 맞출 수밖에 없습니다. 자, 오늘 본문 십오 절과 십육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양떼를 따를 때에 여호와께서 나를 데려다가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예언하라 하셨나니 이제 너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니라. 내가 이르기를 이스라엘에 대하여 예언하지 말며 이삭의 집을 향하여 경고하지 말라 하므로. 상당한 권력을 동반하고 있는 이 아마샤의 위협에도 불구하고 아모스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아모스에게 있어서 설교의 기준이 되는 것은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냐 아니냐입니다. 이 말을 듣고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할까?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느냐 하지 않, 않았느냐가 아모스의 선포의 기준이었습니다. 저는 오늘 시대에도 아모스 같은 선지자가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사람들이 싫어하는 소리일지라도 하나님이 하기를 원하시는 말씀이라면 할 수 있게 되는 이런 선지자들이 나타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런 선지자가 곳곳에 있게 되면 교회가 건강해지고 또 나라도 건강해집니다. 말씀 정리합니다. 좋은 말이 옳은 말은 아닙니다. 듣기에 좋은 말이 우리를 살리는 게 아니라 옳은 말이 우리를 살립니다. 하나님 말씀은 좋은 말이 아니라 옳은 말입니다. 그러게 생명의 말씀이 되는 겁니다.
옳은 말은 살아있는 말씀이 되어 우리의 혼과 영과 골수를 찔러 쪼갭니다. 아모스라는 이 말의 의미는 짐을 얹다, 고통을 주다 라는 뜻입니다. 아모스는 자신의 이름처럼 이 타락한 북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짐을 얹어주는 삶, 고통을 주는 삶을 살았습니다. 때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인생의 아모스가 됩니다. 짐이 되고 고통이 됩니다. 그러나 그 짐이 우리를 살려나갑니다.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예수님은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때로 우리 인생의 이 멍에, 짐이 되곤 합니다. 그러나 그 짐, 그 멍에가 우리를 살립니다. 부담되는 말씀일지라도, 듣기에 거북한 말씀일지라도 하나님께로부터 온 말씀이라면 들으십시오. 그 말씀이 우리를 살려갑니다. 성경에는 부담이 되고 짐이 되는 말씀들 참 많이 나옵니다. 그러나 마음을 열고 순종해 보십시오. 그러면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라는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정말로 예수님 말씀처럼 우리 마음이 쉼을 얻는 복을 누려가게 됩니다. 자, 이런 복을 누리며 살게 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 저희들이 아마샤와 아모스 사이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좋은 말과 옳은 말 사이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때로는 옳은 말들이 우리 폐부를 찔러 고통스럽게 하지만 결국에는 나를 살릴 수 있다는 것을 알기에 옳은 말을 선택할 수 있는 용기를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들 중에는 아모스, 짐이 되는 말씀들이 있지만 멍에가 되는 말씀들이 있지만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의 쉼을 얻으리니 라고 약속해 주신 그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여 우리의 악한 본성을 거스르는 생명의 말씀을 삶에 받아들이고 살아가는 용기 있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래 세상이 알 수 없는 그 아모스 선지자가 경험하였을 그 든든한 평안과 그 든든한 안식을 저희도 누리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